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얘네 붙이라고.
아, 그래?
얘네.
아.
기다려봐.
테이프를 찾자.
일단 맞고 하면서 다시 하는 게 낫겠다, 이거. 아니야, 우선 하고서. 근데 이거를 바람이 여기, 여기서 있는 거거든? 바람이 너를 때려서 빠져. 오.
너가 넣으면 내가 그럼 붙여볼게.
나이스. 잘하죠? 잘했죠?
조금 더 위로 붙일까?
위로? 어? 어. 안 돼. 이 정도?
어, 난 좋아.
좋아.
먼저 붙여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뭐야, 뭐야?
건조대 앞에서.
아.
람.
아, 좀 치우고 싶어.
람. 람.
And 이거는 메리.
메리.
메리. 아이, 아유. 아이, 기다려.
에헤이.
야, 다섯 명인데.
And 배추.
많이 해야지. 너무 많나?
채소인데 괜찮아.
다섯 명이니까.
네, 배추.
대충.
네 개?
배추 네 개.
세 개?
아니? 많을수록 좋아, 배추.
난 배추 싫어.
아, 하나만 더요.
아, 무거워.
네.
푸즈.
맞아요, 좋아. 점 오 킬로그램요?
예? 칠, 오, 삼, 오.
살짝 어려운데?
나폴레옹.
어? 좀
무서운데?
불 꺼야 되나?
이치고.
후레쉬, 후레쉬 끄는 게 나은데?
초에 불을 안 붙여서 그런 거 아니야?
불, 불 켜주라 그러면.
야, 불 붙인 채로도 한번 찍자.
그래.
어, 불 꺼봐, 불 꺼봐.
어, 불 꺼봐, 불 끄자.
와, 예뻐.
와우.
어, 냄새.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야. 오.
잘 먹.
잘 먹.
맛있게 먹어라.
We wish you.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 김미소 폰으로 찍자.
오, 또 찍었어요. 미소 쌤. <laughs>
눈이 부셔요.
마음에 들어요. 그
유. 정답을 알긴 할까?
또 참지 못하고 찍을 준비하는 거야.
아니야.
빨리 말려.
빨리 말려라.
안정대 고마워요. Thank you. 잘 쓰고 있어요.
사랑해요, 안정대. 아니야, 이거 광홍이야.
사랑해요, 광홍.
광홍 잉.
연예가 중계. 사랑해요, 광홍.
광홍.
<laughs> 연예가 중계.
어떻게? 이긴 사람이 먼저 가져가자.
그래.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어.
마!
가위바위보.
뭐가 나올까?
아니 미소가 이거 갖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돌아가.
아 너무 기대하면 안 될 텐데 말이야.
뭘까?
열렸네? 어머 찍찍. 이거 뭐야?
야, 좋은데?
이거 뭐야?
이제 만들기 세트예요.
좋은데? 야, 좋은데?
괜찮은데?
귀엽다.
이것도 만들어서
나도 갖고 싶다.
어, 너무 그래요?
여러
괜찮은데?
되게 유용한데?
그 다음은 에진?
아, 나 근데 약간 나 쓸모 있어.
알
어, 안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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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굉장히 이거 봉, 봉인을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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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열심히도
해주셨는데
두구.
묶었네.
잠시만요.
뭐야?
뭐야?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멀쩡한데?
멀쩡한데?
멀쩡하다고?
뭐야?
일단 잠깐 근데 근데 무늬가
만만치 않은데?
어머 예쁘다.
와.
야, 이쁘다.
어머 예쁘다.
야, 벨리가 잘 오겠는데?
어울린다. 이거 입고 강철부대 나가면 되겠다.
광홍부대. 와, 나 밀리터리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내가 말했잖아. 특정 분야는 좋아할 수 있다. 근데 우리 중에선 좋아할 수 없어.
아, 내 아파.
제가 깨보겠습니다.
다들 좀 쓸모가 있는데?
얘 열면 없어 쓸모. 얘 이렇게 쓱 밀면 그거 여기 넣었어.
근데 그건 뭐야? 쿠팡으로 온 거? 아.
나가서.
과연? 과연? 짜잔!
어, 뭐야 뭐야?
<laughs> 저거 뭐야?
뭐야?
<laughs>
최윤이야.
와, 뭐야?
최윤슬.
와, 뭐야?
최사마. 민발노.
민말로.
야, 미쳤다.
아, 미쳤나봐.
이건 뭐야?
와.
니은 티읕 티읕은 뭐야?
형성리.
형상리.
알리?
아, 리구나.
아, 미쳤냐고.
아, 진짜.
카모 크림.
어, 이니스프리야 그래도.
어.
어, 심지어 이니스프리야.
아니 이거 올리브영 찾는 사람 은근 있다고 근데.
이거를?
어.
진짜?
이거 사, 어, 사가려고.
사서 뭐 하려고?
군대 그거는 성분이 안 좋대.
가는 사람 맞아 맞아 맞아.
오.
짜잔.
와. 와. 와.
아, 대박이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자, 이제 미나.
다음은 애진이가 준 선물.
와!
지금 이게 뭐 보이거든요?
아,
야, 무슨 능력 개발 특허가 있네.
뭐 게임이야? 부루마블 이런 거야? <laughs> 능력 개발 특허.
아빠 회사에서 훔쳐온 거 아니야?
핑크색에 무슨 능력 개발 특허가 써져 있었어.
설마.
뭐지?
그냥 왁.
아!
핑크.
어머 어머.
야, 너무 귀엽다.
야, 야, 쓸모 있는데?
야, 그러니까 나 젓가락질 볼줄 모르는데.
특허! 야, 특허 젓가락.
뭐라고?
지능개발 특허 젓가락.
아, 그게 그거야?
야, 이거 진짜 쓸모.
야야야.
잘 어울린다.
야, 엉덩이 여기 다 안 들어가잖아.
야, 얼굴에 까서 얼굴에 써봐.
얼굴, 얼굴.
아, 미쳤냐고.
야.
아, 자, 여러분 다 열어볼 편지 한번 읽어볼게요.
아, 미나 거 뜯어보자.
편지는 솔직히 내가 마지막이어서 너무 좋아.
어? 내 선물 나름 괜찮다?
나름 괜찮다.
인정?
야, 어쩜 편지도 천에서 다 쓸모없어 뭐.
진짜 쓸모. 괜찮다. 이렇게 장갑도 열어볼게요.
박재민 씨가.
나는 이쁜 거 줬어.
오? 뭐야?
이거는 기분 좋으라고 하나씩 더 준 거예요.
야, 뭐야? 너무 쓸모있는데?
야, 나 너무 좋은데 갑자기.
너 너무 너무 쓸모 있는데?
잘 걸렸는데?
야, 미친.
이것은 테이블 그거 보.
너무 좋은데?
뭐야?
아, 이거는 진짜 내 선물이야.
아,
아, 어, I love you.
This is my 찐 선물 present.
예진이랑 잘 어울리는데?
어.
잠시만. 뭐야? 제주 인형 아니지?
아, 이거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아, 이거 이거 물 붙여서 이거 붙이는 거잖아.
물 묻혀다니.
이것도 이...
이건 뭔데? 야, 이거 오줌 싸매 이거.
아니 이거 할머니 집 가면 있는 거잖아.
야, 오줌 싸면은 소금 받아와라고.
아니 <laughs> 이거 우리 할머니 집에 있다고.
할머니 집은 왜 있어, 근데?
그러니까 할머니 집에 이런 거 막 이렇게 세워두잖아. 티비 옆에. <laughs> 미친놈아.
야, 니네 왜 이렇게 잘 골라? 근데?
집에 가져가.
내 말이. 너무 쓸모없다 진짜.
아,
아, 너무 웃긴다.
아,
아, 김예람 너무 쓸모 있어.
그니까.
김예람 제일 쓸모있어.
아씨.
선물 나름 괜찮.
일 층 갔네.
일 층에 어딨어?
지금 이게 무슨 일이죠? 갑자기? 왜죠? <laughs> 여기 뭐가 숨어 있길래?
어떻게?
요몰골로.
요물걸로?
아쉽다, 뭔가.
기타를 치는 아이들과 빼빼로를 만드는 아이들.
야밤에 빼빼로 만들기.
나 바보였어.
야밤 빼빼.
이것도 깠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까고 해야 녹는데.
아, 진짜?
그러지 않을까? 어머, 이미 녹았네.
냅둬. 그냥 데이트해.
아, 뜨거워.
와, 이런 거 바르는 거야?
쓰레기를 치고. 아주 쓰레기가 두 봉이나 나왔어요.
엄청나네. 엄청나네요.
두 봉지. 엄청 많았어요.
환경 파괴범이에요.
엄청났어요. <laughs> 어머, 저랑 똑같다고요. 소설이네. 와. 응? 어디 갔어?
그런 스타일이라서 피노누아라는 포도가 가벼운 포도예요.
우와. 뭐야. 치즈 떡볶이, 치즈.
셀럽 중에 셀럽이야. 동경여자미술학교 서양그림과에서 학업 성적 또한 일본 여자보다도 더 빼어나다 하니 진실로 축하할 일이로다. 방년 십팔 세. 어, 신문에 날 만큼 그런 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신고합니다. 편입을 명받고 신고하러 왔습니다.
일단 맞고 하는 게 다시 하는 게 낫겠다.
아니야, 우선 하고서.
근데 이거를 바람이 여기 여기 생.
삼, 이, 일.
조금씩 물들어가 벅차올라 이루어지길 너의 소원 다 나에게 아름다운 이 밤 조금씩 물들어가 벅차올라 이루어지길 너의 소원 다 나에게.
A few moments later.